안녕하세요, 배재희프로입니다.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김민수 회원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연습은 잘 해보셨어요?
네, 매일매일 열심히 꾸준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번 시간에는요, 저희가 팔동작 느낌까지 연습을 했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몸을 회전하는 느낌을 갖는 연습을 시작해 볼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연습이 조금 더 힘들 수 있거든요.
아,
네, 그러면 지금부터 몸을 올바르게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몸의 회전의 느낌을 갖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. 그런데 우선 제가 이렇게 클럽 하나를 준비했고 지금 이 기구를 준비했는데, 이거는 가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몸쪽으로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 얘가 좀 멀어요. 멀기 때문에 계속 팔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팔로만 갈 수가 없어요.
예.
그래서 이 삼각형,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건 뭔가 하면, 지금 이 기구가 없는 분들은요, 이렇게 클럽을 가지고 해보시면은 클럽을 이렇게 가슴에다 대시고 이렇게 쭉 잡아보세요. 그러면 팔이 이렇게 쭉 펴져 있잖아요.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면은 이 팔이 이렇게 쭉 펴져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하고 같이 가면서 몸이 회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느낌을 가지면서 몸의 회전 느낌 찾아볼 텐데, 그렇죠. 가슴에다 이렇게 대주시고 조금 힘들 거예요. 자, 조금 이렇게 위에다가 해주시고 좀 쓰셔도 돼요.
네.
네, 좋아요. 거기서 회전. 네, 지금 몸 꼬이는 느낌 나세요?
네.
회전. 네, 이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오른쪽 무릎, 네, 무릎이 펴지지 않게, 그래서 이 안쪽 백스윙 할 때 이 오른쪽 안쪽 허벅지 그리고 우측 엉덩이, 뒤쪽 엉덩이의 힘이 근육이 많이 잡혀 있는지 생각해 주시고요.
네.
네, 다시 한번 내려오시고, 자, 오른쪽 무릎, 그렇죠. 허벅지와 우측 엉덩이의 근육이 잘 이렇게 잡혀 있는지 생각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도 한번 해볼게요. 쭉. 그렇죠. 이 다운스윙 하실 때 보면은 이쪽 느낌이 많이 나죠. 옆구리, 이 등 꼬임, 옆구리의 느낌이 많이 나고, 이때 중요한 건 엉덩이가 이렇게 밀어준다는 요 느낌까지 해서, 네, 조금만 더 해볼게요. 회전하시고, 그렇죠. 쭉 내려오세요. 쭉 힘드시죠? 좋아요. 느낌을 많이 내주세요. 네, 좋아요. 백스윙, 그렇죠. 몸의 회전 느낌, 그렇죠. 쭉 가져가세요. 좋아요. 회전하시고 밑으로 쑥 내려가시고, 좋아요.
네, 백스윙 몸하고 같이 회전이 되겠죠? 그렇죠. 네. 특히 여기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게 백스윙 올라가실 때 몸하고 같이 코어하고 같이, 그렇죠. 꼬이는 느낌, 그렇죠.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느낌 많이 내주세요. 네. 네, 좋아요. 네. 지금 하실 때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나지 않으세요? 내 몸이 같이 이렇게 딸려가는 게 아니고 약간 내 몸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밀어내는 듯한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약간 이러한 형태로, 이러한 형태의 느낌이 나실 거예요.
네.
약간 이렇게, 이렇게 물러나는 느낌. 그 부분이 뭔가 하면 내 몸은 회전을 하고 있고 우측 엉덩이가 뒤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할 때 보면요. 자, 우측 무릎을 축을 잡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엉덩이는 뒤로 빠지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시청자분들께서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몸이 이렇게 물러나는 이런 느낌이, 느낌으로 백스윙이 되실 수 있어요. 그 느낌 가지면서 물러난다라는 느낌이 날 거예요.
네.
조금 회전. 그렇죠. 그럼 좀 더 이해가 편하시죠? 버팅긴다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이러한 느낌이죠. 무릎을 잡고 엉덩이 빠지니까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음. 그렇죠. 이렇게 돼야 백스윙 때 같이 회전이 되실 거예요. 네, 아주 좋아요. 네, 그러면 이번에는 자, 클럽을 가지고 해볼 텐데 우선은 저희가 오늘 해야 될 건 팔의 동작보다는 이제 몸의 회전이잖아요. 백스윙의 크기를 지금 느낌으로 가시되 백스윙을 굉장히 짧게 해볼 거예요. 한 골반 정도? 내 배꼽까지만 백스윙을 든다라고 생각하고 공을 칠 거예요. 그 이유는 뭔가 하면 팔이 커지게 되면 사실 팔이 이렇게 높잖아요. 그러면 팔이 굉장히 똑똑하기 때문에 팔로 내가 공을 칠 수 있어 라고 하면 몸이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백스윙 때 내가 팔에 제한을 두면 이 몸이라는 건 몸이라도 써야지만 내가 공을 좀 역동적으로 칠 수 있기 때문에 팔을 짧게 하면 상대적으로 몸은 많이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럼 한번 연습 스윙 해볼까요? 자, 팔의 높이를 짧게 백스윙. 네, 여기까지만. 이때 포인트는 뭔가 하면 팔은 지금 이렇게 내가 골반까지밖에 안 들었는데 팔은 거의 안 썼죠. 아까 전에 했었던 그 느낌 있죠? 약간 물러나는 듯한 느낌. 그러면 오른쪽 무릎축을 정확히 딱 잡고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 뒤쪽으로 회전을 시켜주면서 이렇게 물러나는 듯한 느낌. 그렇죠. 그러면은 몸은 다 사용하는 거고, 그렇죠.
네.
팔은 굉장히 짧은 거죠.
음.
그래서 오른쪽 허벅지와 그리고 엉덩이의 느낌은 똑같아야 돼요. 가보세요. 백스윙 쓱 이렇게 약간 물러나고 팔은 이쪽으로 가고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백스윙 굉장히 짧게 할 텐데 약간 물러나는 느낌. 네, 이거죠. 그렇죠. 포인트는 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렇다고 해서 뭐 정말로 물러나지 않아요. 오른쪽 무릎만 축만 잡아두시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, 그렇죠. 이 느낌이에요. 이렇게 처음엔 굉장히 어색하시겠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몇 개만 공을 쳐볼게요. 물러나는 느낌. 네, 좋아요. 공을 조금 세게 치고 싶으시다면 몸은 과감하게 쓰셔도 괜찮아요. 네, 좋아요. 백스윙을 짧게 하고 몸을 과감하게 사용한다라는 느낌이죠. 백스윙을 짧게. 음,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힘을 못 썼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내가 팔을 짧게 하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팔을 짧게 하고 몸을, 몸을 과감하게 쓰겠다라는 건데, 자, 팔만 그냥 이렇게 짧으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.
어, 예.
그래서 반드시 팔이 짧게 가는 이유는 그 때문이니 내 무릎과 이 코어가 회전되는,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, 그렇죠. 엉덩이 뒤에 근육이 힘이 들어가는 그 느낌을 내주셔야 해요. 자, 엉덩이 뒤에 딱 힘 가게 해주시고 백스윙, 엉덩이 근육. 네, 아주 좋아요. 최대한 몸은 과감하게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
네.
자, 우측 엉덩이 근육 힘 들어가세요. 백스윙 근육 아주 좋아요. 네.
아니, 자세가 어색한 것 같아요.
<laughs> 어색하시죠? 네, 몸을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요. 회전. 네, 백스윙을 짧게 오른쪽 엉덩이의 백스윙 시에 근육이 탁 잡힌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우측 엉덩이. 네, 아주 좋아지고 계세요. 좀 더 과감하게 몸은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백스윙을 짧게. 네, 좋아요. 뒤에 엉덩이 근육 힘주세요. 백스윙 근육. 네, 나쁘지 않으세요. 엉덩이 과감하게 몸. 네, 좋으셨어요. 네, 힘드시죠?
어, 힘듭니다.
<laughs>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느낌은 어떤 부분이 있어요?
어, 저기가 쪽, 예.
오른쪽? 네, 그렇죠. 시청자분들께서도 꼭 신경을 써주실게요. 지금처럼 백스윙을 좀 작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몸을 쓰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우선은 백스윙이 팔이 작게 되면 이렇게 팔만 가면 또 잡게 되면 내가 힘을 못 쓰니까 이 몸이 상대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, 그 몸 쓰임의 방법은 오른쪽 무릎 축을 이용해서 자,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쪽 무릎, 그렇죠? 무릎과 우측 엉덩이, 엉덩이에 힘이 딱 들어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회전을 해주시고 백스윙을 짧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백스윙 때 팔로만 가는 고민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우선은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몸을 회전하는 연습을 했어요. 백스윙 때. 그래서 아까 팔로우 스루 때도 느낌을 연결받았지만 오늘의 지금 포인트는 백스윙에서 최대한 내 몸의 꼬임을 내기 위한 몸의 회전을 배웠으니까요. 오른쪽 무릎, 무릎을 유지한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엉덩이 근육에 딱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백스윙을 짧게 해서 연습을 해주셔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